아, 오빠. 아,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, 진짜. 저 23살이거든요? 근데 어느 날 서로 반말하면 안 돼요?
아, 좋아요.
아, 좋아요. 막 좋아라고 해야죠. 해야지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나 그 포카에 그 부적하더라고 써주면 안 돼?
네?
부적 카드?
어, 내 맨날 들고 다니게.
아, 오케이, 알았어. 써줄게.
어, 써주고, 써주고. 그리고 내가 그때 이번 앨범 진짜 너무 좋은데, 진짜 알지? 너무 좋은데, 그 중에 그 Help Me 가사 중에 그 제일 마지막에 그 뭐야, 그 죽고 싶진 않지만 살고 싶지 않은 그 가사 있잖아. 그 내가 너무 맨날 하는 말이거든?
아,
어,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그거 들을 때마다 너무 막 위로가 되고 막 그 전체적인 그 내용도 막 너무 뭐지? 그 나랑 너무 막 상황이 맞는 거야.
요즘 많이 힘들어? 아, 왜 힘들어?
뭐야? 아니지?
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
벌써? 오빠 나 이름 나오고 사랑해 한 번만 해주라.
아, 유주야 사랑해.
또 아니 시간 왜 이렇게 빠른 거야, 진짜 미친.
거 아니야?
오빠 난 하고 싶으면 마지막으로 해주라.
어, 일단은 너무 고맙고 울지 말고 새로운 일에 꼭 도달할 거야.
어, 나,
아, 진짜 너무 고마워, 진짜. 오빠 그 PS 꼭 써주고.
알았어, 써줄게.
그리고 그 PS 옆에 나랑 닮은 꽃 하나 그려주라.
<laughs> 알았어, 그랬어, 그래.
어, 뒤에.
아이디 기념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